김치찌개에 이걸 넣어보세요.
난이도가 어딨어? 없어.
과연?
장난 아니지. 미친다니까. 근데 오늘 만들 음식은 댓글에 누가 또 많이 남겨주셔서 김치찌개 한번 해달라고. 한 입 크기로 다 자르면 되고, 그냥 목살 써서 장조림처럼 찢어질 때까지 여기에다가 같이 넣어줄게. 방울토마토, 방류수 넣고 그냥 끓여줘. 마늘이 기본 간으로 먼저 조금 배추하고 고기를 열로 이렇게 간지럼피면서 계속 걔들이 가지고 있는 맛을 뽑아내는 거야. 이때 거의 다 되면 낫또를 넣어줘. 낫또 넣어주면 이제 향이 콤콤하게 올라와. 청국장 못 먹는 사람도 먹어, 낫또는. 나는 그리고 김치찌개에 두부가 많이 들어간 걸 좋아해.
두부와 파를 썰어 넣고 드디어 궁극의 타바스코를 가져옵니다.
타바스코는 처음부터 넣으면 나중에 신맛만 남고 향 같은 게 좀 사라지거든. 그래서 거의 맨 마지막에 시즈닝 해준다라고 생각하고 넣어주면 되고, 타바스코 뭐 쉽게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영화 한 편 보실 거 예약해 놓으시고 찌개 딱 한 두 시간만 앉혀놓으면 진짜 맛있는 찌개 되니까 여러분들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장난 아니지. 미친다니까 근데.